I get goose, I get bumps, I get chills and I'm all shook up. I give in, I give up, I give up, I surrender to your love. I get
네, 오늘 감사합니다. 잘 탈게요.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언니, 아, 이제 우리도 기름칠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왕 기름칠 할 거 제가 제대로 소고기로 한번 모실게요. 가시죠. 가요. 고고고 한우.
오늘 하루의 하이라이트, 한우 입장.
맛있는 고기가 왔습니다.
와, 지금 들어온 부위가 어느 어느 부위죠?
이쪽에는 저 저기 등심이라는 한 거고, 요거는 치마살, 업진살, 안창살.
등심, 치맛살, 업진살, 안창살.
예, 예.
야, 이 네 가지 부위가 지금 모듬인 거죠?
제가 한우 좀 먹으러 다녔는데 이 정도면 일 등급이죠?
아니요. 우리는 저 완불 이상만 이렇게 경매를 받는 거지, 완불 일 등급은 이렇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업진 같은 경우는 많이 안 드셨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이걸 좀 먼저 구워 드릴게요.
네네.
That bridge is on fire, that's the way I've been.
저희 지금 소금은 있는데 기름장이 없어요.
아, 그거는 저기 그 한우의 향을 느끼라고 해가지고 소금으로 하면 참기름 맛밖에 안 나니까는 그냥 이렇게 소금만 드리는 겁니다.
예. 네네네. 특별히 소금만 찍어서 먹게.
예, 예. 예, 예. 요, 요 정도가 됐으면 한번 드셔보시는 건
네요.
먹을까 먹을까 언니 언니
맛있을 것
아, 이제
먼저.
같습니다.
반대 육즙이 올라왔는데.
아, 내가 업어주고 싶어 업진살.
소영 씨 먼저 한 점 더 하시죠.
와. 아, 그래, 그래 되나요?
예, 예. 한 번은 그래도 언니 드세요 할 줄 알았는데. 근데 정말 이 육즙이 뿜뿜 올라올 때 한 번 싹 뒤집어서 먹으니까 입에 착착 감기네요.
그러니까 육즙이 이렇게 빠지면 원래가 안 됩니다. 뻣뻣하고 맛이 없습니다. 그래요.
음.
치마살이라고 합니다.
치맛살!
예. 치마살이 두 가지가 있어요. 속치마가 있고 겉치마가 있는데, 속치마는 조금 부드럽고 겉치마는 약간 조금의 더 부드러운 맛은 덜합니다요.
음.
요건
저희가 지금 접한 이 부위는
요거는 겉치마로 들어가죠.
거치마.
치마요.
예, 예.
지금 육즙이 또 퐁실
나 올랐어.
예, 요렇게 올라오잖아요.
올라왔는데, 네, 한 번
이렇게 올라오면 반대로 뒤집어주면 돼요. 예.
제 생각에는 이게 사장님의 배려인 것 같아요.
보고 있었어요. 음. 음, 야.
고기 정말 질 좋은 고기, 맛 좋은 고기에 어?
음.
진짜를 한번 느껴봐라. 다른 반찬 필요 없다.
이제 드셔도 됩니다.
예, 예, 예. 자, 이제 치맛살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게 원뿔 고기의 위험이군요. 향부터가.
음.
더 쫄깃쫄깃한데?
음, 음.
그죠?
아.
이렇게 모듬을 먹으니까 요 부위마다 맛을 느끼면서 이 비교하는 재미도 있네요.
예. 음.
이거는 안창살입니다. 양지 안창이라 합니다. 이거를. 안창이라는 거는 갈비살에 옆에 붙어가지고 있는 거다 보니까는 많이는 안 나옵니다요.
네네네. 음.
근데 양지 쪽에 붙은 거로 해가지고 양지 안창살.
양지 안창살.
예, 예.
지금 저는 업진살에 이어서 이 치맛살에 여기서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 고기가 정말로 양념을 안 해도 이 정도로 맛이 납니다.
전혀 살이 그리고
그래요.
예, 예.
아무 양념 안 했는데도 지금.
한우의 이게 매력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한우가 우리 이렇게 맛있는 고기인 줄 알면서 솔직히 비싸서 잘 못 먹거든요?
어.
근데 여기 저렴해.
비싸죠.
저희들은 이렇게 한 마리를 경매 입찰을 받습니다요.
네네.
그러면 물류비라든가 여러 가지가 절감이 되다 보니까는 다른 타업소에 비해 가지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더 쌉니다, 가격이.
네.
아, 삼십
그래서
예.
퍼센트나
저희가 이 삼십 퍼센트 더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다양한 부위를 이렇게 맛볼 수가 있는 거군요.
예, 예, 예. 네네. 예, 예.
싸대요.
소비하는 양이 어느 정도 되나요?
일주일에 한, 한 마리?
일주일에 한 마리요?
예, 예.
가게에서만?
예,
여기가 언니 회식 장소로 대박이 났대요.
아,
그래서 뭐 점심 때 저녁 때는 아주 그냥 자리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야. 아니, 그럼 일주일에 한 마리면 연간 몇 마리인 거죠?
예.
속값만, 속값만 얼만 거예요?
속값으로 하면 한 오억 정도?
아, 언니 속값 오억이래.
야.
우리
한번 드셔보십시오.
예, 예, 예.
몸값보다 더 비싸. 오, 안창살. 와, 쫀득하대. 어머머, 이 육즙 떨어질라 그래. 안 돼, 안 돼. 찍어서.
육즙이 최대한 떨어지면 안 됩니다요.
육즙이 지금, 아.
아, 떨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고기를 드실 때는 항상 수평을 맞춰가지고 육즙이 안 떨어지게끔 해가지고 드시는 겁니다요.
음, 어머. 진짜 쫀득하죠? 야, 이거 질리는 줄 모르게 진짜 고기를 제, 제 생각에는 여기 일주일에 소 한 마리요?
예, 예.
오늘 제, 저 혼자 한 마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요건 등심입니다.
예.
와.
저는 약간 실은 고기를 medium well 정도로 좋아하는데 지금 살짝 미디움 레어인 것 같아요. 이 정도 핏물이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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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즙.
음!
아, 등심 맛이다.
등심은 역시 등심입니다.
진짜, 그죠?
예.
무슨 말이 필요해? 이거 모듬이 예술이네. 근데 모듬 말고 이렇게 따로 단품으로 시켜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가격이 사장님 이거 이 정도면 말도 안 돼요.
와.
그러니까 이게 경매로 받으니까 가능하고 가게를 운영하는 게 더 하나가 더 있습니다요.
경매로 받으니까. 아, 가게가 하나 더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회전율이 빠르는 거야.
예, 박리다매죠.
박리다매 그러니까 또 많이 파.
또 우리가 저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사부도 하고 국밥도 하고
네네. 샤브도 하고. 네.
음.
설렁탕도 하고 불고기 정식도 하다 보니까는 소비를 다 할 수가 있습니다.
막 소 한 마리를 지금 옆에 샤브샤브가 끓고 있거든요.
예,
근데 샤브샤브도 한우 샤브샤브예요.
네네네. 보니까 여기가 그 소 한 마리를 경매받아서 오는 만큼 바로 신선도를 자랑하는 메뉴가 있다고 들었어요.
예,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육, 예, 예, 예.
예, 예.
우리는 지금 육생고기.
자, 제일 신선하다는 그 부위, 육생고기.
네. 네.
네네네.
오늘 들어온 고기를 마침 맛보게 됐네요. 그 고기가 얼마나 신선도가 좋으면 이 나무판입니다.
네, 안, 안 떨어지네요.
아무것도 안 붙여서 이렇게도 안 떨어집니다. 이게
우와.
육생고기 이게 어느 부위죠?
엉덩이 부위.
네.
엉덩이 부위네요.
예, 예, 예.
예, 예. 소 엉덩이, 우둔.
얼마나 신선한지 그냥 눈으로도 보이네요.
우둔살을. 네.
와.
You can cry a million tears. You can wait a million years.
요 육생고기는 그냥 잘라서 이렇게 먹는 건가요?
예, 예.
이걸 진짜 얇게 포를 떠 주시고 계세요. 지금 저는 이미 젓가락과 함께 마중 나와 있고요.
네네네.
<laughs> 뭔가 이 저 칼도 범상치 않아 보이는데.
네네.
와.
이게 그 한 십오 년 되다 보니까는 칼이 이렇게 따라서 그런 겁니다요.
네네네. 다른 거예요?
아, 원래 이렇게 생긴 칼이 아니에요?
예, 예.
아, 원래 이렇게, 이렇게 생긴 그 칼인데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세상에, 이거 어떻게, 이 아름다움을 어떻게 표현하지, 이거? 여러분, 정말 한우는 아름다워요. 그런 노래 있잖아요.
음.
한우가 꽃보다 아름다워. 알죠, 언니?
자, 한번 드셔보실랍니까?
어, 네! 네! 저요!
음, 참.
저요, 저요, 저요.
기름장. 찰랑찰랑. 음. 와. 너무 부들부들해서 그 고기에서 오는 질김이 없고 그 물고기에서 오는 그 부드러움이 자체가
누구라도. 응.
그 대신 물고기는 퍼프가 되면 쫀득한 맛이 나잖아요.
아, 그 차이네요.
한우니까. 더, 예, 예.
끝이 쫀득해요.
쫀득해, 언니.
붉은 장에도 한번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게, 음.
정말 이거는 신선해야만 먹을 수 있는.
언니, 이거 아무 데서나 못 먹어요. 진짜로.
정말로 이게 다른 것보다도 냉동이 하나도 안 되고, 이거 진짜 아무렇게 해도 안.
안 떨어져.
어, 신기하네요.
이런 호강을.
칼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저는 듣, 듣고
네, 칼이,
그러니까
싶어요.
예, 예.
요, 요 칼이, 요 칼 모양이 지금 닳아서 없어진 거예요. 그럼 십오 년 동안 이곳에 있으셨던 거죠?
예, 예. 예, 예.
롱런할 수 있는 비결이 뭔가요?
착한 가격이니까 진실,
아, 아, 진심.
음,
식감.
식감.
네.
음, 가격이 착하니까 이제 연말에 이제, 어, 직원들 열심히 일했다. 으쌰 한번 어깨 힘 딱 주고 싶은 우리 팀장님들.
피디님 들으셨죠? 유행백서 회식은 여기에요.
저희 팀도 여기서 회식하는 걸로 정해졌습니다.
먹어야지.
사장님 그때도 또 잘 챙겨주세요.
I got that sunshine in my pocket, got that good soul in my feet. I feel that hot blood.
I get goose, I get bumps, I get chills and I'm all shook up. I give in, I give up, I give up, I surrender to your love. I get.